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오늘도 반갑습니다. 어, 날씨가 약간 흐리지만은 또 예쁜 아이들이 입고가 많이 되어서 어, 영상에 담아 볼까 합니다. 음, 앞에 이 아이는 글램 핑크랍니다. 아주 지금 발가스름하게 핑크빛으로 물이 많이 이렇게 들었죠. 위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이랍니다. 이렇게 모두 다 색감이 지금도 제법 이렇게 많이 예쁘고요. 어, 크기는 어, 십사 센티미터 되는 분에 지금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글램 핑크 한 개 만 오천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많이 보셨죠? 레드탄이랍니다. 지금 아주 제법 빨갛게 물이 많이 들어가지고 아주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 레드탄, 이렇게 물이 조금 덜 들은 아이도 있고요. 또 물이 조금 더 들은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레드탄 한 개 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살몬이랍니다. 애플립스랍니다. 애플립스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런 이두도 있고요. 이렇게 외두도 있고요. 이 아이는 볼 때마다 색감이 참 이렇게 예쁜 것 같습니다. 어, 애플립스 한 포트 만 원입니다. 음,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도 너무 예쁜 아이죠. 이렇게 핑크, 핑크빛하고 하늘색 빛이 정말 이렇게 예쁜 아이 같습니다. 카시오 적금 한 포트 만 오천 원입니다. 뮬란이랍니다. 뮬란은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지금 물이 제법 많이 이렇게 들어서 예쁜 모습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뮬란도 어, 사각포트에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이런 모습이랍니다. 한 개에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팅커벨, 팅커벨 굉장히 사랑 많이 받는 아이죠. 팅커벨은 이렇게 목대가 있고 위에는 또 얼굴이 이렇게 여러 얼굴이 되는 이런 아이랍니다. 밑에를 보시면은 모두 이렇게 목대가 다 있어요. 팅커벨 한 개에 육천 원입니다. 얼굴 수는 모두 다 이렇게 여러 개가 다 이렇게 된답니다. 가격은 한 개 육천 원입니다.
블루 엘프랍니다. 블루 엘프는 요즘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답니다. 어, 목대가 이렇게 살짝 있는 아이도 있고요. 또 밑에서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어, 얼굴은 이렇게 여러, 여러 얼굴이 되고요. 한 포트에 어, 만 원입니다. 살몬은 연두빛하고 이렇게 핑크빛이 조화가 잘 되어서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이랍니다. 지금도 너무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 짱짱하게 아주 색감도 예쁘고 어, 생김새도 아주 지금 모습이 너무 이렇게 예쁜 것 같습니다. 음, 크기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아주 적은 사이즈가 아니죠. 살몬 한 개 한 포트에 만 사천 원입니다. 아메스토로랍니다. 아메스토로는 항상 이렇게 발가스름하게 예쁜 아이죠. 어, 이제 앞으로 더 있으면은 더 빨갛게 물이 들어줄 것 같아요. 아메스토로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애성입니다. 이 아이는 애성, 사람들이 굉장히 이 애성을 많이 예뻐하죠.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라인이 굉장히 이렇게 예쁘답니다. 얼굴이 생김새도 예쁘고, 그래서 이 아이는 어, 굉장히 사랑을 많이 꾸준히 받고 있는 것 같아요. 한 포트는 이 정도 된답니다. 한 포트가 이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한 포트 오천 원입니다. 파키피듬이랍니다. 파키피듬이 동영다육이죠. 뽀얀 분을 바르고 앞으로 예쁘게 이 아이가 어, 커줄 것 같습니다. 어, 이 아이는 가격대가 좀 항상 보면은 가격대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사각포트에 어, 이렇게 담겨져 있거든요. 이런 아이를 어, 지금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런 아이를 또 사다가 큼직하게 한번 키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가격은 한 개 칠천 원입니다. 골드스톤입니다. 골드스톤도 꾸준히 사랑을 받는 창아이 중에 하나죠. 어, 지금 자구로 이렇게 달고 있고요. 잎장이 모두 뾰족뾰족하게 아주 싱그러운 이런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 자구를 여기도 달고 이렇게 여기도 달고 지금 자구가 여기저기서 이렇게 뾰족뾰족 이렇게 고기를 내밀고 있답니다. 크기는 어, 이 아이는 크기는 한 십, 십 내지 십일 센티미터 되는, 어, 크기랍니다. 골드스톤 한 포트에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루비도나랍니다. 루비도나는 큼직한 모습을 하고 있거든요. 제법 이 아이는 큼직한 사이즈랍니다. 이렇게 삐죽삐죽하게 또 아주 매력적인 아이죠. 잎장이 통통한 게 핑크빛으로 물이 더 앞으로 더 들어줄 것 같습니다. 루비도나 한 포트 만원입니다. 그리고 파이어필라, 파이어필라가 굉장히 지금 따글따글하게 이렇게 굳히진 모습이거든요. 이렇게 굉장히 지금 따글따글하게 이렇게 굳혀졌답니다. 어, 이 아이는 크기가 어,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한 포트에 구 내지 구 점 오 이 정도 나오는 크기랍니다. 파이어필라, 어, 팔천 원입니다. 누다랍니다. 누다도 예쁜 아이죠. 어, 지금 모습도 너무 이렇게 예쁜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더 진한, 어, 주황색으로 물이 들어줄 것 같아요. 누다 한 포트 육천 원입니다. 어, 크기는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된답니다. 또 이런 아이도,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런 아이도 있고, 한 포트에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흑장미랍니다. 흑장미가 굉장히 이렇게 많이 달구진 모습이죠. 중간에가 아주 이렇게 검정빛이 진하게 지금 많이 이렇게 달구어져 가지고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흑장미 한 포트 육천 원입니다. 브레이브 철화랍니다. 어, 지금, 어, 연두빛에 빨간 이렇게 라인이 굉장히 이렇게 모습이 예쁘네요. 이렇게 철화는 모두 다 이렇게 엮이는 게 똑같은 아이가 있을 수가 없죠. 모두 다르게 다 이렇게 나름대로 다 이렇게 예쁜 모습이랍니다. 브레이브 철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케라리언, 케라리언은 얼굴이 큼직하게 아주 이렇게 짱짱하게 연그러진 그런 모습이랍니다. 어, 크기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굉장히 이렇게 짱짱하게 큼직하게 지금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케라리언 만 이천 원입니다. 샤롤로즈랍니다. 샤롤로즈 이렇게 참 예쁜 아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샤롤로즈도 항상 이렇게 예쁜 얼굴이랍니다. 어, 가격은 한 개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양진, 양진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 주황색에 꼭 이렇게 불을 켜놓은 것처럼 양진이 이렇게 예쁜 모습입니다. 지금도 아주 색감이 물이 많이 이렇게 예쁘게 들었어요. 가격은 한 개 칠천 원입니다. 홍포도랍니다. 홍포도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지금 이렇게 모두 다 홍포도가 이런 모습입니다. 어, 가격은 한 포트 만 원입니다. 블루클스랍니다. 이 아이도 지금 색감이 너무 이렇게 예쁘죠. 위에 웨이브가 아주 매력적인 블루클스랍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런 아이도 있고요. 어, 칠 점 오 되는 분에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담겨져 있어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치설송입니다. 치설송도 이런 아이는 또 이렇게 합식을 해서 어, 납작한 화분에 이렇게 담아 놓으면 굉장히 예쁘죠. 치설송 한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아우렌시스랍니다. 아우렌시스는 이렇게 어, 큰 얼굴을 하고 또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 있기도 하고요. 모두 아우렌시스도 많이 이렇게 달궈져 가지고 색감들이 아주 뚜렷하게 지금 예쁜 모습을 하고 있, 있네요. 아우렌시스 한 포트 육천 원입니다. 별의 눈물, 별의 눈물, 어, 이 아이는 백화랍니다. 흰 꽃이죠. 어, 지금 한 포트에 큼직한 포트에 풍성하게 어, 화분이 넘치도록 이렇게 지금 담겨져 있어요. 꽃이 피면은 이렇게 활짝 이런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너무 예쁘죠? 어, 한 포트 만 원입니다. 로슈아 로아랍니다. 로슈아 로아도 한 포트에 큰 포트에 어, 거의 지금 가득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어, 앞으로 물이 들면은 더 빨가스름하게 물이 들어줄 것 같습니다. 한 포트 만 원입니다. 피치걸이랍니다. 피치걸은 얼굴이 큼직하게 생겼거든요. 입장이 아주 짱짱하게 아주 이렇게 튼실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을 위에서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랍니다. 입장이 아주 입장 하나가 이렇게 큼직하게 아주 건강하게 그렇게 생겼습니다. 어, 피치걸 한 개 팔천 원입니다.
백야랍니다. 백야는 로제트가 굉장히 이렇게 예쁜 아이죠. 어, 핑크빛으로 살짝 물이 든 아이도 있고요. 지금 칠 점 오 되는 분에 이렇게 큼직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가격은 한 개 만원입니다. 에케문스톤입니다. 에케문스톤은 모두 등을 맞대고 이, 어, 이 두로 지금 이렇게 모두 크고 있어요. 어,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런 아이는 제법 이렇게 색감이 많이 이렇게 연그러진 모습이 보이죠. 또 이런 아이도 있고 이런 아이도 있고 모두 등을 맞대고 이렇게 큼직하게, 어, 담겨져 있습니다. 한 포트 만원입니다. 아모르파티, 아모르파티 이 아이들은 모두 이렇게 한몸 군생들이죠. 어, 여러 얼굴을 이렇게 한 포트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런 아이도 있고, 어, 한 포트 만 오천 원입니다. 미율이랍니다. 미율은 큰 얼굴이 있고 밑에 작은 얼굴이 있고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제법 많이 들었습니다. 잎장이 통통하게 생긴 아이거든요. 미율 한 포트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러우 철화입니다. 러우 철화는 이제, 어, 잎, 잎장 색감이 더 진하게 앞으로 물이 들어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이런 아이도 있어요. 또 이런 아이도 있고, 어, 러우 철화 한 포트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중간에는 이렇게 꽃처럼 예쁘게 생긴 이 아이는, 어, 유스티드 코데로이랍니다. 유스티드 코데로이 한 포트가, 어, 적은 크기가 아니거든요. 모두 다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 아이는 크기에 비해서 가격이 정말 착한 것 같아요. 가격은 한 개에 팔천 원입니다. 립스틱이랍니다. 립스틱은 연두빛의 라인이 굉장히 이렇게 예쁜 아이죠. 라인이 아주 이렇게 선명하게 이렇게, 어, 그어져 있답니다. 이렇게, 어, 립스틱 이 아이는 지금 사각포트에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그래도 사각포트라도 이렇게 크기가 적은 사이즈는 아니랍니다. 어, 한 개 오천 원입니다. 삼페인입니다. 삼페인도 꾸준히 사랑을 받는 아이죠. 모두 이렇게 이렇게 중간에 보시면은 그림이 살짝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이 나죠. 삼페인은 어, 삼페인 이렇게 이두도 있고요. 또 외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한 포트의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멜라니랍니다. 멜라니는 어, 모두 다 각각 이렇게 색감이 다 조금 조금씩 다 차이가 나거든요. 모두 다 이렇게 이렇게 다 조금 조금씩 차이가 나는 이렇게 이런 아이랍니다. 어, 지금 사각 포트에 넘치도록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한 포트 육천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선세이션이랍니다. 선세이션 이렇게 얼굴이 제법 큼직하게 생긴 선세이션 한 포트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먼로랍니다. 먼로가 지금 현재 색감도 굉장히 이렇게 예쁘네요. 모두 다 이렇게 똑같이 이런, 이런 모습입니다. 한 포트 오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라즈베리 아이스. 라즈베리 아이스도 많이 이렇게 달구져 가지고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랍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한 포트 육천 원입니다. 모나미, 이 아이는 모나미입니다. 색감이 이렇게 또 이런, 이런 아이도 있고요. 또 이런 아이 이렇게 색감이 또 조금 더 물이 들어 가지고 조금 더 진한 아이도 있고 외두도 있고 또, 어, 쌍두도 있고 이두도 있고, 어, 이런 모습으로 지금 담겨져 있어요. 어, 한 포트 오천 원입니다. 파이어 플라워랍니다. 파이어 플라워도 많이 이렇게 따글따글 달궈진 그런 모습인데 지금, 어, 많이 남아 있지는 않습니다. 파이어 플라워 한 포트 육천 원입니다. 예, 어서 오세요. 집시랍니다. 집시. 집시는 이렇게 삼 두도 있고 사 두도 있고요. 어, 굉장히 이렇게 달구진, 어, 보라색 빛을 내고 있습니다. 집시는 한 포트 팔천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핑크 샴페인이랍니다. 핑크빛으로 지금 물이 살짝 이렇게 들어가지고 예쁜 모습을, 어, 하고 있죠. 이렇게 이두도 있고요. 또 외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이런, 이런 아이는 이렇게 이두고요. 또 외두고 핑크 샴페인, 어, 한, 가격은 한 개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블루 서프라이즈, 블루 서프라이즈도 지금 색감이 너무 예쁘죠. 핑크색으로 지금 물이 제법 많이 이렇게 들었답니다. 가격은 한 개 삼천 원입니다. 어, 호비땅인입니다. 호비땅이는 이렇게 당나귀 귀처럼 꼭 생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 음, 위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물이 많이 들어 가지고 아주 짱짱하게 이렇게 예쁜 모습입니다. 어, 한 개 한 포트 만 원입니다.
파이어필라랍니다. 파이어필라도 많이 달구어져 가지고 지금 색감이 너무 이렇게 예쁘죠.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런 아이도 있고, 어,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베티. 베티는 또 이렇게 초록빛의 손톱이 아주 이렇게 매력적인 아이랍니다. 얼굴이 로제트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어, 자구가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또 자구는 없지만은 좀 더 큰 아이도 있고요. 어, 베티 하나 오천 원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